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S20 Ultra 케이스 3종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원래 스마트폰 구매할 때 블랙, 그레이 이런 색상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울트라는 아시죠? 딱 제일 싫어하는 색상 두 가지만 있다는 거. 그래서 원래 일반적으로는 투명 케이스를 착용을 했지만 어차피 이 컬러 보기도 싫으니까 차라리 스마트폰이라도 완벽하게 보호하자라는 생각으로 극강의 보호력으로 정말 유명한 UAG 브랜드의 케이스 3종을 가져왔습니다. 현재 갤럭시 S20 Ultra 모델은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갤럭시 S20랑 S20 플러스 모델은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혹 난 S20 모델이랑 플러스 모델이라서 안 봐야지 하지 말고 동일한 케이스 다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겠죠. 아무튼 저는 울트라 모델이니까 세 가지 스타일 전부 구매를 해봤고요. 하나씩 착용을 해보면서 케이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개봉하면서 어반 아머기어 UAG 브랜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면 일단 삼성 모바일 액세서리 공식 인증업체고요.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도 붙어있죠. 그리고 미국 브랜드이고 지금은 한국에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특히 UAG 케이스가 유명한 이유는 엄격한 미국 군사장비 기준을 만족시킨 충격방지 프리미엄 케이스입니다. 예를 들면 1.2m 높이에서 26번 낙하 테스트에 통과한 제품, 즉 스마트폰 충격 보호만큼은 그 어느 케이스보다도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케이스 디자인을 보면서 착용도 해볼까요? 첫 번째 케이스는 UAG 케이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나크 케이스입니다. 디자인 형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모나크 케이스도 이런 식으로 총 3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좀 더 단단한 카본파이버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카본파이버 소재가 뭐냐면 탄소 섬유 재료로 제작돼서 철보다 10배 강하지만 5배 가볍고 탄성과 강도가 우수한 고가의 신소재입니다. 즉 항공기나 슈퍼카 이런 곳에 사용되는 소재이고요. 부식과 변형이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게다가 이 메탈 소재도 표면 스크래치에 강한 경량 합금 메탈 소재이고요. 매트한 코팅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랑 모서리 부분은 최고급 TPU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물론 디스플레이에 바로 직접 타격이 가해지는 건 보호가 안되지만 그 외 부분은 완벽하게 보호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착용을 해보면 괜찮나요? 여기 수화부 쪽에 이런 식으로 가려지지 않도록 약 1mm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측면 엣지 라인도 디스플레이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이런 좌우 스크롤도 전혀 걸리는 느낌이 없습니다.
그리고 상하단 쪽은 디스플레이보다 약 2mm 정도 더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뒤집어 놔도 디스플레이를 보호할 수 있고요. 특히 이렇게 무식하게 생긴 케이스들은 버튼부가 잘 안 눌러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의 경우 버튼을 분리형으로 제작을 했고 아래쪽에 이런 홈이 있어서 버튼도 쉽게 잘 눌러집니다. 그리고 후면을 보면 특히 울트라 카메라 장난 아니게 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면 카메라 위로 약 3mm 정도 더 튀어나와 있어서 카메라도 안전하게 보호가 됩니다. 특히 울트라의 경우 바닥에 내려놓으면 이렇게 흔들립니다. 투명 케이스를 장착을 해도 이렇게 흔들리고요. 이게 왜냐하면 카메라 쪽만 더 튀어나오게 제작을 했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이거는 전체 영역을 카메라보다 높게 전체적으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아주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게다가 모서리 네 곳을 보면 살짝 더 튀어나와 있죠. 즉 이렇게 놓았을 때 케이스 스크래치도 보호가 되고 케이스 자체에도 충격이 덜 가도록 이중 보호 방식으로 제작이 된 거죠. 옆에서 보면 살짝 떠있는 걸 볼 수 있죠. 너무 장점만 얘기했나? 제가 단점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일단 장점만 하나씩 보겠습니다. 다른 케이스도 한번 볼게요. 이건 플라즈마 케이스인데 약간 모나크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릅니다. 아이스, 애쉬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아이스 종류고요. 약간 반투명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나크랑 비교를 해보면 UAG 로고 부분이 돌출되어 있죠. 그리고 아웃라인 쪽이 모나크는 막혀있는 반면에 이건 오픈되어 있는 형태고요. 모나크보다 모서리 부분이 좀 더 강화된 듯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모나크보다 좀 더 무게가 가벼운 편이고요. 벌집 모양으로 된 패턴이 특징입니다. 이것도 장착을 해보면 이런 모습인데 나머지 특징들은 동일하고 모서리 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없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시빌리언 케이스입니다. 이건 디자인을 딱 보시면 기존 디자인이 너무 밀리터리 스타일이었다면 이 케이스는 그나마 그런 스타일을 많이 죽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3개 케이스 중에서는 가장 충격 보호가 약하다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케이스 3개 중에서 비교했을 때 그런 거지 다른 케이스랑 비교를 하면은 그래도 엄청 뛰어난 충격 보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컬러가 두 가지 있고요. 전체적인 소재는 약간 그 캐리어 가방 소재 그런 느낌이고요. 모서리 쪽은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모델이랑 거의 동일하고요. 다만 이 케이스의 경우 가장 세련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얼룩이나 지문도 거의 안 남고요. 그리고 무게는 모나크보다는 가볍지만 플라즈마보다는 무겁습니다. 앞쪽도 보면 이런 식으로 포인트 컬러 주황색이 들어가서 훨씬 차별화된 컬러 디자인도 되어 있고요. 즉 디자인을 택한 만큼 다른 케이스보다는 보호가 살짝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알아볼까요? 일단 이 모나크 케이스의 경우에는 이 사이가 다 막혀있기 때문에 먼지나 다른 이물질이 엄청 들어갑니다. 잘 빠져나오지도 않고요. 그리고 유분이 많은 분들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얼룩이 조금 남더라고요. 그리고 플라즈마 케이스 경우에는 이 투명 소재가 그냥 PC 소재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스크래치에 약합니다. 즉 이런 식으로 며칠 사용하니까 금방 스크래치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래 사용할 경우에는 조금 지저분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시빌리언 케이스도 소재 특성상 스크래치가 약하기 때문에 후기를 보니까 생각보다 스크래치가 꽤 발생된 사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더 사용을 해본 후기는 나중에 올려드리고 짧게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하나 꿀팁! 그 아라리 브랜드의 카메라 범퍼 케이스 착용한 상태에서도 UAG 케이스 착용됩니다. 게이드. 착용했을 때 모습은 이런 모습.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케이스는 디자인을 중요시하는 그리고 휴대성을 강조하는 그런 케이스는 절대 아닙니다. 물론 디자인은 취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암튼 이 케이스는 보호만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최대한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3개 중에서 모나크 케이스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완전 제대로 된 무기 같다고 해야 되나? 트랜스포머 스마트폰 느낌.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무엇이든 리뷰하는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